해피엔드림입니다.
안녕하세요, 레이디핑크입니다.
네, 저희가 오늘은 둘이 함께 리틀미미 드라마를 한번 찍어볼 거예요. 자, 먼저 리틀미미 드라마의 주제는 인기스타는 힘들어이고요. 자, 먼저 시작할게요. 자. 아! 괜찮아?
미안해.
괜찮아.
근데 너 혹시 미켈이니?
어, 왜?
근데 나 너한테 소원이 있어.
왜?
사인 한 번만 해줄래?
그래. 정중히 부탁까지는 없어. 사인이랑 쉬운 거니까. 근데 처음 보는 얼굴인데 어제 들어왔나 보네.
응.
그래. 내가 우리 투명 스타 학교 안내해줄게. 따라와. 그리하여 그 둘은 친구가 되었습니다. 아니, 그래가지고 막 그랬다니까.
아, 진짜?
<laughs> 진짜 웃기지 않아? 아, 뭐 그런 바보가 다 있대냐?
어. 맞아.
저기 얘들아, 나 소미랑 얘기 좀 하려고 했는데 소미야 좀 따라와. 빨리 얘기하고 와.
어, 알았어.
짝.
무슨 일이니?
너 나랑 손잡지... 죄송합니다. 너 나랑 손잡지 않을래?
뭐 싫어.
왜?
나는 미켈하고 노래하고 춤추고 그룹도 이제 곧 만들 거라고.
그래서 뭐?
난 너랑 하기 싫어!
아, 진짜. 짝.
나 이만 갈게.
아, 뭐 저런 애가 다 있어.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. 자, 얘기 다 했어?
근데 걔가 엄청 이상한 말을 하더라.
진짜? 그랬구나. 야, 내가 인터넷 찾아봤는데 이런 웃긴 사이도 다 있어. <laughs> 아니, 막 그래가지고. <laughs> 아, 진짜 웃겨. 뭐야? 쟤 드림이 아니야? 드림아, 드림아!
드림아!
야, 드림아, 너 왜 자꾸 나를 피하니? 피한 거 아니거든? 넌 왜 자꾸 나만 쫓아오니? 내가 언제 너만 쫓아왔어? 됐고, 나 갈 거야. 쟤 왜 이렇게 어이없는 말만.
미켈.
어?
근데 있잖아.
왜?
쟤 왜 저래?
그러게.
쟤가 나한테 나랑 손잡을래?
응.
이런 말을 했어.
아, 좀 이상한 말을 한 것 같아. 나 이만 방으로 가볼게. 미안.
응, 나도.
아! 야, 너 미안한 말도 안 하냐?
왜 미안하단 말을 왜 해?
야, 장난 아니야?
내가 왜 너한테 사과를 해? 나 이제 그만 미켈 만나러 갈 거라서 나 먼저 갈게.
자, 감히 이 드림님을 치고서 미안하단 말도 못하겠다? 이거야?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. 쟤 누구야? 자, 여러분, 오늘은 룸메이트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소미 대 미켈 룸메이트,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림이 대 사로 룸메이트입니다. 자, 그럼 난 이만 실례. 소미야, 우리 같은 룸메이트 됐다. 얼른 우리 방으로 가자.
어, 알았어.
가자.
빨리 가자.
지지지지지. 내가 왜 저 재수없는 놈이랑 같은 룸메이트를 해야 돼?
나도 너랑 같은 룸메이트 하기 싫거든?
교덕쌤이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난 진짜 너 싫어.
나도 너 진짜 싫어.
나는 뭐 안 싫은 줄 알아?
난 너보다 더 싫어.
난 혼자 갈 거야.
나도 혼자 갈 거거든.
소미야, 우리 얼른 짐부터 풀자.
어, 알았어.
네, 여기까지 1편이었습니다. 네, 과연 사로와 드림이와 그리고 소미와 미켈 어떻게 될까요? 2편 기대해주시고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!